까꿍. 하나, 둘, 셋. 우와. 일로 와야지. 골로 가면 어떡해.
그거 올라와.
일로 오세요.
못 오지?
우와. <laughs> 가는데?
어떻게 올라와? 어떻게 미끄러지는데?
이게 뭐야? <laughs> 표정 뭐야?
이거 불편하다, 이거.
그냥 내려오는데?
불편해. 이렇게
까꿍 까꿍. 아이고 잘하네. 잡는다 자기가. 어, 내려간다 내려간다. 점점.
내려와, 내려와.
<laughs> 그렇게 서 있으면 어떡해. 뭐야? 우와. 어, 우와. 우와.
뭐야, 이게?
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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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쁜 짓. <laughs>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<laughs> 가만히 있어 이래. 가만히 있어. 왜 안 붙지? 거꾸로 해붙는데. 아이 붙었네. 붙었네. 아이고 잘하네. 하나씩 해야 붙는 거야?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네모 또 어디지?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붙어. 아이고 잘하네. 해봐. 아이고 잘하네.
한 개씩? 아이고 잘하네. 미끄럼틀 슝 탈까? 슝! 슝! 우와. 어? 뭐? 둥둥둥두둥두둥 둥두둥두둥두둥. 아이고 귀여워. 어이구 잘하네. 앞으로 내려올 거야? 앞으로 내려올 거야? 조심해. 슝! <laughs> 시. 그래서 퉁퉁 통통통통 통통통통 방바방바방바방 방방방방 방방방방 방. 우와. 빠? 까? 끄끄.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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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등두등 등두등두등두등두등. 아이고 잘하네. 우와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어이구 잘하네.
아이고 잘했다. 아이고 잘했다. 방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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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방방. 어이 잘해, 어이 잘해, 어이 잘해, 어이 잘해.
우와.
뭐야? 국수? 국수? 맛있어요? 맘마. 맘마도 먹어야지. 아이고 맛있다. 안 집혀? 이렇게. 짠. 해서가 떼봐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
숑숑숑숑.
슝슝 슝슝.
숑숑.
우와.
숑, 숑.
슝.
숑.
슝.
숑.
아이고 잘하네. 우와. 또 해?
또 해, 또 해.
또 해봐.
아?
응.
조심히, 조심히. 우와, 슈슈슈슈.
오,
우와. 아가, 아이고 예쁘다. 뭐야? 돌. 돌이에요, 돌. 송에서. 어허. 어허. 송에서. 송에서.